여름만 되면 기운이 빠지고 건강이 걱정되시죠? 그런데 잘 모르는 한 채소가 당뇨와 장 건강을 지켜준다는데 들어보셨나요? 구독을 누르시면 그 비밀이 바로 공개됩니다. 여름철 당뇨장 건강 잡는 숨은 보물, 공심채의 충격 효능 5가지. 첫 번째, 항산화 물질 폭탄. 베타카로틴과 비타민C가 풍부해 면역력 강화와 노화 방지에 도움을 줍니다. 두 번째, 장 건강 지킴이. 식이섬유가 많아 장운동을 촉진하고 변비 예방에 효과적입니다. 세 번째, 혈당 안정화. 최근 연구에 따르면 공심채 추출물이 혈당을 조절하고 항염 작용까지 돕습니다. 네 번째, 빈혈과 뼈 건강 개선. 철분과 칼슘이 시금치 못지않아 빈혈 예방과 뼈 건강 유지에 좋습니다. 다섯 번째, 다이어트 맞춤 채소. 칼로리는 낮고 포만감은 높아 여름철 다이어트 식단에 최적입니다. 공심채는 단순한 여름 채소가 아닙니다. 기후위기 속에서도 잘 자라며 건강과 다이어트까지 책임지는 숨은 보물 같은 작물입니다.